오, 아니 이쁘신 분들이 많네. 아니 이분 좀 내 스타일이다. 아니 남자들이 좀 좋아할 스타일인데? 오늘의 초봄. 어이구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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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야! 왜 나, 왜 나랑 합방할 때는? 아, 나 어이가 없네? 아, 아, 전화해볼게요.
여보세요?
어, 자기야. <laughs>
어, 왜?
아니, 너 어떻게 된 거야, 자기야. 왜 내 허락도 없이 요새 왜 이렇게 과감하게 옷 입는 거야?
아이, 뭔 소리예요?
아니, 우리 방 사람들이 지금, 어, 이거 민땅 어떻게 된 거냐고, 이거. 아니, 진짜, 아니, 왜 나랑 합방할 때 이렇게 안 입었어, 왜?
뭘 합방할 때만 입어요.
와, 아, 너, 지, 아, 너 진짜 일억이야, 근데?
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<laughs> 아이, 뭘 보고 있는 거야.
<laughs>
빨리 끄세요.
아, 나도 몰랐어. 나도 놀랬어. 미안한데 사람들이 나한테 뭐, 그 비둘기 마냥 이거 씨케이 땅 봤냐고 막 그러길래 나도 뭔가 싶었지. 와, 나 진짜 너한테, 나 너한테 지금 배신감 느껴. 미안한데.
아이, 어이가 없네.
아, 됐다. 아유, 다음에 보자.
네, 선생님.
와, 진짜 실망감 느낀다. 실망감 느껴, 진짜. 와. 아니, 근데 운동을 하는 친구야. 아니, 왜 이렇게 근육질이냐, 근데? 아니, 근데 진짜 어이가 없다, 근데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, 여러분들. 내 친구랑 나랑 평소에 그냥 같이 막 떡볶이 먹고 소소하게 행복하게 놀다가 알고 보니까 금수저였던 걸 알게 된 느낌이랄까? <laughs> 아니, 이거 팔이 이게 안 굽혀지는 거 아니야? 근육 때문에?
저희가 또 그 저번 주랑 달라진 사람, 아니 근데 오늘 못 오시긴 했는데 그분들 일단 소개 한, 아무튼 동란님이 일단 저희랑 같이 하게 됐고요.
와!
그 다음에 하요야님 됐습니다.
어?
아.
지역은 어디가 좋을까요? 가평으로 그냥.
혹시 면허 소지자?
저요!
저는 차 있어요.
여보세요?
어, 뭐야?
아, 혹시 그
뭐야, 경민 오빠.
뭐야?
운전병 그 구하시면 언제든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어, 로드 매니저로 와주시는 건가요, 금경민님이?
진짜 순수 그냥 방송 목적으로.
아, 확실히
아, 새로운 문화를 위해서.
예, 순수 목적으로. 예.
그 아름답다고 느끼는 부위가 있나요?
맞아요?
아름답다고요?
아니, 부위, 부위라뇨.
컨텐츠요. 아니, 무슨 정육점도 아니고 무슨 소리세요. 진짜 한정 판매 전 세계가 놀라고 있어요. 지금 이거 살려고 지금 다 대기 중이거든요, 여러분들. 이거는 제가 팔고 나서 이걸로 이제 친화대 엠티 운영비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맞아, 맞아.
님 별풍선 이십오 개 감사합니다.
와, 나짱이 팬분께서 아, 감사합니다.
뿌? 와, 끝났다. 사 분 컷.
디미공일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.
이거라. 와.
어!
아, 확대가 잠깐만. 딱 십 초만 할게요. 십 초만. 이런 게 있어요. 다 기능이. 아, 아 이게 감성이, 감성이 안 산다, 여기는.
어, 근데 이쁘네. 어, 감성, 뭐 감성 드립이에요.
그게 원래. 아, 그게.
빵가루 났대 이 양반아 씨.
어, 잠깐만요. 갔다 올게요, 여러분. 빠바밤 빠바밤.
화장실 좀, 화장실 어디?
여기. 아니, 오자마자 화장실 쓰는 거 뭐야?
아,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어.
아니, 오자마자 화장실 쓰는 거 뭐야? 와, 아니 근데 보미씨, 어, 제법 찌셨네요?
예. <laughs>
아니, 일단 천하대 티셔츠 검정색, 허연색.
이야, 좋다잉. 오, 좋다잉. 와, 뭐야.
어때?
괜찮은데. 아니 근데 요새 왜 이렇게 역캠인 척하냐, 역겹게. <laughs> 아, 너 롤 모델 있어? 스타 그 뭐 역캠 중에 솔직히 롤 모델?
스타역캠 중에?
어. 스타 역캠 중에 없고?
뭐 보혜님?
<laughs> 죄송한데 간, 간절해서 소리 나요. <laughs>
근데 스타캠 솔직히 제가 안 봐요.
어.
<laughs>
예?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좀 쉬다가 여러분들 공지 쓰고 쉬다가 복귀하도록 할게요. 이제 또 친하대 많이 사랑해주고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르님 천사백삼십이 개 비엠.
아,
시통닭 고생했다리.
아, 아니 너 리액션 해 씨부래요. 리액션 해 빨리.
답사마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 열 개 비행.
리액션이라도 보고 가야겠다.
아이고 나
<laughs> 와 진짜. 와. 야, 리액션 재밌긴 한데? 와, 와, 근데 진짜 와.
보고 저걸 뭐라 하나?
뭐 이런 날도 있죠 여러분들 다.
전사사리게 갑니다, 소쌈 형님.
아, 얘도 열심히 살구나.
어, 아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티셔츠 검은색, 하얀색.
여러분 이거 긴팔인데.
어어어, 어, 뭐야? 씨에스를 꾸준히 찍는데 이제 돈 남으니까 질러. 맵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서 이게 미네랄 본진이랑 앞마당 미네랄이 많으면. 아니 근데 너 또 그 목표가 누구야? 스타 이렇게.
지금 짱다 언니.
예?
지금 장장은 짱다 언니고요. 그 다음이 설이 언니.
예? 제일 아 그러니까 이상 근데 제일 높게 보는 건 누구야? 제일 이상적인 스타 역캠 되고 싶은 사람 누구야 너?
어 이상적인 건 서지수. 서지수님.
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. 뭐 학생들은 프로한테 궁금한 점 이런 거 있나요?
진짜 십덕이세요?
<laughs>
컨셉인가요?
컨셉 컨셉인가요? 진짜 아 컨셉입니다.
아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찐이야. 아니야 찐이야.
어?
아니야
뭐야 저거?
아니다. 니코니코니 여자오 여자 니코니코 니코니 태우고 러브니코 아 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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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코니와 민나노
아니 오타쿠야 진짜.
뭐야 일본이야?
근데 경민님 알아들을 것 같아.
귀엽다. 귀엽다 귀엽다 내 스타일이다.
소장님 해석 좀 해주세요.
귀엽다.
아, 다 알아들었을 것 같은데.